형님 자리 자리 있다네요.
잠시만요.
응? 어 뭐.
오늘은 한식 뷔페.
오, 마트랑 한식 뷔페.
오늘 한식 뷔페. 헐, 대박.
응?
완전 뷔페야.
뷔페요?
이거 알아서 나중에 생각하는 거야.
응. 와, 맛있는 게 많은 것 같아.
와, 만두 맛있겠다, 그지? 이건 뭐야?
이건 생선.
생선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너 생선 좋아하잖아.
좋아. 어, 이거 뭐야? 사조알 아니야? 계란 두 개 먹어야지. 아빠는 계란 한 개, 하나만 가져와.
어?
내가, 계란 내가 두 개 가져왔으니까 아빠 한 개만 가져와.
아, 됐거든. 계란 지금 이거 먹으면 되지.
나, 나 한 개만 먹어야지.
많이 먹어. 오징어 맛있어. 내, 네 친구들.
이거 오징어야?
아니, 무말랭이.
아.
야, 야, 김치는 왜 패스하는데?
응?
김치 먹어야지.
김치 안, 김치 안 먹어.
응.
맛있게 드세요. 어, 뭐야, 이거 어디서 났어?
응? 속이야, 속. 갖다 줘?
아니?
나 말을 했어야지, 그러면.
어, 그랬어.
네, 다들 안 갖고 온 거야?
나 햄 갖다 줘. 햄이야?
그런 거 같은데?
우와.
우와, 엄청 맛있어. 응?
왜 이렇게 맛있어?
야, 이 집 스팸 있었는데?
뭐?
피나 줄까? 네, 하나.
음.
하나 더 줄까?
이거 하, 하, 일 인당 얼마예요?
오천 원.
어.
오천오백 원. 현금 주니까 오천 원이지.
아, 진짜요?
음, 싼 거지. 짜장면도 오천 원.
그러니까.
아, 이번에 아침 식사인가 있어?
이거 리필도 돼요?
<laughs>
와, 오천 원이면 엄청 싸네.
설마, 리필할 건 아니지?
어, 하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부끄러워서.
제가 부끄러워요?
음, 좋지 않아?
응?
뭐 먹을지 고민 안 해도 되잖아.
이제 한 이틀만 먹어봐라, 이제. 딴 것, 딴 것 좀 먹게 하고.
<laughs> 근데 여태까지 왔던 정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뭐 오천 원이잖아.
아산 막국수 집도 그러지 않았어? 그 말했던 것 같은데.
나는 거의 좋았어, 황태전. 한 달 동안은 이건 먹겠네. 항상 현장에서 점심시간 먹으면은 이제 점심시간에 나한테 가장 큰 단점은 다들 너무 빨리 먹어. 여기 팀장님, 여기 사슬분들 두 명 앉아 계셨는데 다 먹었어. 다 먹고 나가가지고 이제 아빠도 느, 느리게 먹는 편이고 나는 엄청 느, 느리게 먹고, 근데 빨리 먹어야 되니까 체할 것 같아가지고 초반에 처음에는 엄청 힘들었는데 이제 먹는 속도가 꽤 늘어가지고. 근데 이 정도 정식에 오천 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야? 이거는 뭐 생선이야? 생선에다가 스팸을 넣어가지고 빵처럼 만들어. 스팸에다 빵처럼 만들고 이거는 무말랭이인데 엄청 맛있네.
말래 맛있어.
맛있지? 아니 그니까 응? 이렇게 빨리 먹어. 음미하면서 먹어야지 좀. 그만 얼마나 맛있어. 좀 씹어야지. 왜 이렇게 빨리 먹는 거야? 아, 저 누룽지도 먹고 후식으로 그냥 누룽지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그래야 되는데 빨리 나가야 되네. 나 이제 꽤 돼가지고. 아우 억울해. 여기 여기 함바집 너무 괜찮은데? 이런 한식 뷔페가 처음이어가지고 이게 정식이 나는 되게 적게 가져온 편인데.
나가면서 한번 싹 보여줘.
와, 저기도 반찬이 또 있었네.
응.
이거 어?
나가면서 한번 보여주라고. 나가면서 한번 보여주라고 내가 보여줘.
어? 치워줘 아빠가. 와, 여기 어? 뭐야? 파김치. 오, 마늘종 있네. 마늘종.
아주머니 이거 뭐예요? 아, 된장깻잎. 우와, 젓갈이랑. 어메! 어메, 누룽지 먹어야 되는데. 누룽지랑 여기 반찬이 군만두, 김치, 생선, 무말랭이, 젓갈, 계란, 스팸. 한식 뷔페 스팸 나오면 말 다 했지. 아, 나 물 좀. 어, 여기 뭐야? 이것도, 이것도 뭐, 아유. 이것도 반찬이야?
어, 그런 거 같은데?
뭐야? 이거 고기도 있었어? 뭐야? 이거 고기도 반찬이야? 우와, 이거 맛있겠다. 오, 불고기 냄새 죽이는데?
거의 엘에이 바비큐.
아, 여기 매실도 있네. 다 먹고 싶은데 이게 내가 딱, 내가 딱 이제 지금 나가면은 이제 다들 담배 다 피시고 나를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
뭐 수많은 회사들 장부 다는 거 봐봐.
그 얼마나 눈치가 보여. 밥 먹고 와서 이제 일 시작하려 하는데 눈이 엄청 오네. 쌀이 눈이긴 한데 보이나? 아, 내 첫눈을 현장에서 보게 될 줄이야. 아, 이거 나 완전히 첫눈인데. 첫눈. 스무 살 겨울 첫, 첫눈 보는 건데 이번, 이번 겨울 첫눈인데 이렇게 보네, 현장에서.